아, 아, 이거 완전히 신세대 인사 아니야? 맞지? 아, 반갑다 얘들아. 어, 화학맨 박상현 쌤이야. 원래 같으면 선생님이 너희들 이야기를 좀 고민을 들어줘야 되는 입장인데 오늘은 좀 특별하게 선생님이 어, 선생님 이야기를 한번 해보려고 해. 얼마 전 수업 시간에 선생님이 무슨 일진들한테 찍혔대. 내가 왜 일진한테 찍혔을까? 곰곰이 생각을 해봤거든? 혹시 내가 잘생겨서? <laughs> 키가 커서 귀여운 척을 해서 찍혔나? 너희들은 그 일진들이 누군지 아니? 뭐 이상한 말을 오글거리면서 막 하더라고.
너냐? 내 여자친구가?
너냐? 내 여자친구가?
미적분보다 네가 더 어려워.
미적분보다 너가 더 어려워. <laughs> 이런 말을 아무렇지도 않게 하더라고. 참, 도대체 미적분보다 어려운 게 또 어디 있어? 맞아 안 맞아? 화학 일진인 내가 찍히는 게 말이 돼? 이번엔 내가 너희들을 찍어줄게. 일진에게 찍혔을때 시즌 투 기다려라. 화학맨이 간다. 너냐? 내 화학 제자가?